그때 내린 결론은 제가 가진 조건으로도 혹독한 수비 훈련을 해온 덕에 저는 수비력까지 갖춘 공격수가 됐습니다. 후회가 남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스포츠는 오직 결과로 보답을 받는다고 생각. 후보 선수 시절의 이 경험도 저에게는 소중한 자산이 됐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스포츠는 오직 결과로 보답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을 통해서 저는 결과도 결과지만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는 동안 이렇게 준비를 해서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도 저는 받아들일 자신이 있었고 후회 또한 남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전 모든 걸 쏟아냈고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그 이상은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저희 여자 배구팀에 왜 이렇게 큰 사랑을 주셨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저나 저희 배구팀 동료들과 마찬가지로 결과보다는 과정에 큰 감동을 느끼셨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비록 국가대표를 은퇴하지만 여전히 현역 배구 선수입니다. 김연경 배구는 항상 최고란 소리를 듣도록 몸관리 잘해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생각입니다. 무엇보다 국민들의 배구에 대한 사랑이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더 흘러 은퇴 후에 무엇을 할지 아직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려움 같은 건 없습니다. 배구가 저에게 가르쳐 준 것이 있으니까요. 해보자. 후회 없이. 감사합니다.
네.
20분에 시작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많이 남겨주셨나 봐.
한 600분 가까이 남겨주셨어요.
아, 진짜요? 아, 많이 남겨주셨네.
제일 핫했던 것 같아요, 영상 이벤트 중에.
아, 그래요?
네.
또 감사하게 또.
네, 아유, 김연경 선수.
내가 올렸어야 되는데 그럼 더 많았는데. 씨.
아, 공유를 SNS에.
아니, 그러니까 내가 공유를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저희가 도쿄올림픽, 얼마 전에 끝났던 도쿄올림픽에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 여자 배구 대표 선수들이 4강까지 오를 수 있도록 이끌었던 우리 캡틴 김연경 선수를 이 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에 연설하고 오셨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저는 고등학생 때 이제 내가 신체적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리시브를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했다라고 한 부분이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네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느끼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이 자리는 조금 긴장 풀고 편하게 하셔도 되는 자리니까요.
네. 나의 영원한 캡틴 연경 언니, 누구보다 빛났던 2012년부터 2021년의 순간들 영원히 기억할게요. One and only라는 말이 누구보다 더 잘 어울리는 사람, 해보자 해보자 후회 없이 라는 말로 정말 수많은 사람에게 힘이 되어준 멋진 사람, 네, 이라고 남겨주셨는데 감동적입니다.
네.
네네, 아,
감동적입니다. 네. 이 해보자 해보자 후회 없이 이 말이 엄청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때 도미니카 공화국하고 조별 예선할 때였잖아요.
네.
그때 어떤 생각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었던 거예요?
그게 사실 이렇게 이슈가 될지는 모르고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얘기가 나왔는데, 저희가 살면서 사실 이렇게 후회 없이 해보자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크게 이렇게 이슈가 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좀 그 상황에 맞는 상황이어서 또 좀 요즘에 맞는 또 이런 거에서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은데, 아무튼 좀 후회 없이 하고 싶은 생각에 네, 그런 얘기들을 하지 않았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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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그래서 승리하셨잖아요.
그렇게 됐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우, 그렇게 되는 정도가 아니라, 네, 맞습니다.
네. 네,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진짜.
이거 조금, 네, 라임이 좀 있으신 분이어서 V 점 숫자 0, 그다음에 U 0 점 V 분.
네, 읽어주세요. 네. 네. 아이디가 또 좀 어려우시네요.
네, 네.
네.
내 맘에 말도 없이 들어와 뒤흔든 언니의 주거 침입죄. 내 마음에 불을 지른 언니의 방화죄. 내 마음을 몰래 훔쳐 달아난 언니의 절도죄.
예.
죄가 많아도 너무 많은 김연경 언니, 평생 무병장수하고 행복하신 걸로 갚으세요.
그럼요. 끝에 하트까지.
그러니까 라임이 장난 아닌데요.
장난 아닌데요?
네, 생각 많이 하고 올리신 것 같아서.
센스가 넘치십니다.
네.
이분 선물 받으실 만 하십니다.
네.
깜짝 퀴즈를 하나 드리려고 해요.
저한테요?
아닙니다.
아, 아니죠.
<laughs>
깜짝 놀랐는데 지금 긴장했잖아요, 또. 네.
네, 지금 실시간으로 채팅창에 함께 해주고 계신 분이 와, 735분이 지금 계시거든요.
아니, 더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모르시나, 이거를?
<laughs> 그러게요.
네.
공유 한 번만 해주시지.
지금 뭐, 아, 지금, 아, 일하시나 보다. 오늘 평일이니까.
네, 맞아요. 지금 회사 화장실에서 숨어서 본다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이 시간에는. 그쵸?
네.
아이고, 많은 분들이 또 이 시간에 봐주시고 계시네요.
네. 그래요. 네.
네.
그런데도 많이 함께하고 계신데 저희가 퀴즈를 하나 드릴 겁니다.
정말, 네네.
이분들을 대상으로 드릴 건데 식빵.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제 퇴근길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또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제가 광고하는 식빵은 아니지만 나와도 되는 건가요?
아, 예.
내가 지금 예.
여기 제가 로고 없는 부분으로 일부러 이렇게 드렸는데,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저도 한 명의 잼잼이로서 우리 이제 수많은 잼잼이 분들, 뭐라도 하나 챙겨주고 싶어하는 분들의 마음을 대변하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함께하신 소감 팬분들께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니, 이게 어쨌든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또 연설을 맡게 돼서 너무 떨리기도 하고 좀 새롭기도 하고 했는데 너무 좋은 경험한 것 같고요.
네.
또 이렇게 또 너무 짧은 시간 또 이렇게 함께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김연경 선수 비록 국가대표는 은퇴하셨지만 이제 곧 중국 리그 가시잖아요.
맞습니다.
가셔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김연경 선수와 한국 여자배구 응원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김연경 선수와 함께한 시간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김연경 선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